여기는 지금 페트로나스 타워 앞입니다. 이솔과 이장우는 어떤가요? 지금 밥을 먹고 왔는데 더운가요, 아침에?
네.
어! 빵이 됐습니다. 장우 배.
아, 지금
망망망.
자, 여기는 페트로나스 타워 바로 앞입니다.
야, 둘이 어깨 동무하고 서봐.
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사 층으로 가면 페트로사인스라고 있어요. 페트로사인스 사 층.
옷 갈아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페트로사인스라고 있죠?
여기 엘리베이터 왔다 해보자.
여기가 수리아 케이엘씨씨 몰 사 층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말라카스 시, 시, 시작. 햇빛은 쟁쟁 대머리는 반짝 대머리 말라카스 햇빛은 쟁쟁.
이게 오십육 링깃밖에 안 나왔나 봤더니 지금 아이들은 공짜입니다. 책에서 본 거랑 다르네요. 우리 아이들은 이렇게 아홉 살, 일곱 살, 우리 나이로 열 살, 여덟 살인데요. 어, 여기 나이를 얘기했더니 공짜를 주네요. 주말이라 그런가? 이거는 나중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규정을. 바로 이겁니다. 저 무슨 동그란 거를 사기 위해서 여기서 지금 줄을 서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탈, 어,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렇게 생긴 앞에 두 자리가 있고 뒤에 한 세네 명, 네 명 탈 수 있게 되어 있네요.
나 앞에 타고 싶다. 왜 하는 거야?
옷을 이렇게 하면은
아, 따가.
왜?
따가워.
타고?
진짜?
에이.
진짜야.
전혀?
진짜 따가워. 바닥에다가 해봐, 이렇게. 어, 우리 다시 해보자.
여기 뭐라고 써있어?
아, 해보자. 아, 너무.
양손으로 해봐요, 양손으로.
자, 장우랑 엄마가 Jupiter's Great Red Spot 에 들어갔습니다. 바람이 나오기 시작하죠. 이게 아마 주피터가 그 크기가 커가지고 뭐 중력이 세다 이, 이런 거를
나 비켜봐.
열 감지 센서.
봐봐요.
네, 이거는 태양이 어, 지구가 밤이 되고 낮이 되는 거를 보여주고 설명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 이쪽에서만 보면 지금 태양의 반대쪽에서 보는 거라 아무것도 안 보이죠? 사람이 공중에 떠 있어요. 우주인이. 우주인 잡아보세요. 못 잡습니다. 이거는 지금 이렇게 앉아서 돌아가는 건가 봐요. 오, 삼, 와우. 네.
와, 장 저거 해볼래?
요거를 지금 타려고 했더니 요거는 지금 키 제한이 있어요. 일 점 사 미터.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못 타겠네요. 어, 우, 우주인들이
잘 때 쓰는 거 같은데? 잠깐만. 뭐야?
이렇게 하고 닫아.
Watch close to the coin.
동전을 잘 봐.
Ah, see? You see it popping?
오!
Okay. Uh, this happens because the air inside expands when it becomes hot. When hot, expands. So they're trying to get out, so you cannot push the coin.
손을 Make it cool.
어. 네, cool. And your, your hand hot, hot. 비벼, 비벼서 뜨겁게.
엄청 따뜻하게 많이. 많이 해, 계속. 따뜻하게.
엄청 빨리. 뜨거워야 돼.
많이. 빠르게. 손바닥에 불 탈 때까지. 이렇게.
손을 뜨겁게 만들어서. 이거 공룡 시대에 들어왔습니다. 밑에도 공룡이 많아요. 이거는 전자현미경입니다. 줌을 확대라면은 잘 맞추고 요거 이렇게 조정을 하면 음, 출렁다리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카메라 빠뜨리면 안 된다.
크레인을 조정하고 있는 이솔씨.
Everything is filled with the air.
이거는 science 쇼를 하고 있습니다.
I can use my sister. For you guys. Okay, I have another partner. Ta-da! So this is my personal partner that always be there for me. Okay, so now, this is my
Wow, 이거 축구 게임입니다. 무선 조정이 되나봐요. 이장우께 흰색이라고 누나께.
공이
공은 어디 있나요? 여기 있네요, 공.
소라, 소리가 공을 집어넣어.
돌아, 돌아.
공 뺏긴다. 빨리 빨리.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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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전진.
어, 이장우. 네, 지금 열심히. 아이고, 반대로, 반대로. 아, 공은 어디 있나요?
로보트로 아들과 아빠가 축구를 하고 있어요. 아, 이장호 포기. 아빠가 너무 행복해하네요. 아빠를 위한 장소입니다. 준비됐어요? 다시.
진짜?
어, 이게 흰색하고 바탕이 검정색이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진동이 이제 보이는 거야, 눈으로. 지진 체험 중인. 위에 막 흔들리고 있어요.
아빠, 아빠가 다시. 아, 난 무슨 걸어 다닐 수 있어. 흔들리는 것도.
<laughs>
어디야?
아, 여기 엄청 재밌는 곳이 또 있습니다.
네, 이것은 지금 석유 시추하는 거를 모형화해 놓은 거예요. 보면은 저 위에서 여기서 사람이 이렇게 도르래를 올려주고 내려오면 이 내려온 거를 다시 여기에 넣어서 이걸 이 사람이 이렇게 돌리면 얘가 이렇게 윙윙 돌아가면서 그러면 여기로 떨어져요. 여기로 떨어지면 또 이거를 또 돌려서 저 위로 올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힘든 작업입니다. <laughs> 이걸 당기면은 몸 올라갑니다. 놔둬봐, 장호 혼자 하게. 그럼 내려올 때 저 바람개비를 돌리게 돼 있죠. 됐어. 내리면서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 오일 플랫폼에 들어왔습니다. 이 층이에요. 실제 석유 시추선의 모습을 이렇게 재현한 곳이죠. 이거는 비상 탈출 보트입니다.
어, 이장우 멋있다.
이게
야, 이승우 스키 잘 타는데?
찍어줘야지.
또 올라간다. 더 구부리면서. 옳지. 엄청 빨리 가고 있어. 속도가 계속 올라가고 있다. 계속 수야 앞으로 기울여.
지금 저 위에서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올 겁니다. 일로 오겠죠? 숑.
오, 이제 온다. 더 통했다. 슈!
<laughs> 자, 이거는 이렇게 돌리면 얘가 충전이 돼요. 지금 사백 볼트. 충전이 된 다음에 얘를 버튼을 누르면 이게 띠용 올라가서 저 위까지 쭉 올라가는 그런 식인 건데,
에너지 모아주세요.
자, 이걸로 압력을 채우고, 압력이 지금
와우. 다시. 자, 소리 나게.
이걸 돌리면 압력 게이지가, 저기요, 압력 채우신 다음에 하셔야죠.
아, 압력이 없구나.
압력이 지금, 오! 금방 채웠네. 자, 쏴봐 이제.
오.
맨날 가져갔어.
장우도 빨리 쏴. 빠지기 전에 압력, 압력 계속 조금씩 새, 세니까 돌린 다음 빨리 눌러. 됐어, 눌러. 오.
오.
이 로봇은 지금 이장호님이 조정하고 있는데 갑자기 운동을 팔굽혀펴기를 시킨 이장호 조정사님.
이장우가.
왜 이 로봇을 힘들게 하신 거죠?
오, 뛰어, 오, 이것도 봐.
어, 물구나무도 서?
우와, 아무것도 없이 물구나무.
와, 이거 로봇 되게 좋다.
어.
어우, 넘어졌다. 어, 일어날 수 있어?
어, 일어날 수 있어. 뭐지? 어?
아, 포크 뺄까요?
자, 우리는 코리아 케이씨씨 이 층의 푸드코트에서 이제 또 먹고 있는데요. 우리 아이들은 원래 좋아하는 그 와플, 와플은 뭐 먹으라고 해도 안, 알아서 먹으니까 와플이랑 우리는 이제 누들, 누들인데 하나는 볶음이고 하나는 국물 있는 걸로 먹어볼게요.